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모두들 늦었지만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날씨가 조금 굉장히 봄날씨 같이 따뜻해졌어요. 그래도 어, 이런 날일수록 좀 따뜻하게 입으셔야 이제 감기 걸리지 않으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에 나와 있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곳은 음, 사 차예요. 벌써 일, 이, 삼 차가 굉장히 성황리에 이제 완판된 그런 곳이고요. 사 차로 총 아홉 세대 더 진행 중인데요. 아직 지금 공사 중이에요. 음, 필지가 정확히 어, 나뉘어지진 않았지만 이 집을 보시고 나셔서 아, 이렇게 난 좀 짓고 싶다, 아니면은 샘플하우스대로 짓고 싶어, 아니면 구조 약간 변경하고 싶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본인의 니즈에 따라서 그거를 감안해서 변경을 해주시니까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두 눈 부릅뜨고 보세요. 왜냐면은 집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자재도 좋고 마감 수준도 좋고 안에 들어간 내장재도 그렇고 좀, 어, 정말로 여기 이제 시행사 시공사 대표님께서 내가 살 집, 내가 살고 싶을 집이라고 이제 단언컨대 자존심을 갖고 자신감을 갖고 이제 여기 단지를 조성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믿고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제가 대지 면적부터 분양가까지 설명드릴 거예요. 여기 지금 분양가는 오억 육천오백으로 책정되어 있는데요. 대지 면적에 따라서 조금씩, 그리고 타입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이 점은 자세하게 상담 받기를 권해드리고요. 대지 같은 경우에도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백사십삼 평에 이제 건축 평수 같은 경우에는 사십삼 평으로 짓는데요. 대지 같은 경우에도 약간씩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여기 제가 부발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어, 도보로도 지하철역을 왔다 갔다 다니실 수가 있다. 그런데요, 약간의 시간은 걸립니다. 십 분 이내로는 조금 힘드시고요. 한 십오 분에서 넉넉 잡고 이십 분 정도는 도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차로 사 분 이내로 부발읍 소재지, 그다음에 부발 종합운동장, 그다음에 부발역, 그리고 광역버스 타는 버스 정류장까지 모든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고 싶으시죠? 빨리 <laughs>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X 누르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홈지니 출발하겠습니다.
홈생홈사 홈지니.
저는 지금 단지 앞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도로 지금 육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제가 오프닝 때 설명을 드렸다시피 여기가 지금 사 차잖아요. 이 옆으로 지금 총 아홉 세대가 이제 지어질 예정입니다. 일단 샘플하우스는 우측에 있어요. 예, 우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 굉장히 넓죠?
주차 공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주차 공간인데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두 대 충분히 되실 수가 있고 후면 주차를 하셔도 되고 전면 주차를 하셔도 돼요. 그, 그래도 주차를 나중에 왔다 갔다 차량 이동하시기에 불편함 없는 그런 넓이입니다. 도로도 그렇고요. 그럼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텐데요. 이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이제 펜스라든가 대문, 그다음에 잔디 이런 조경이 시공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느 정도 가늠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옆에가 또 공사 중이기도 해서 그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옆마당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자마자 지금 집 옆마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위에 이제 펜스가 다 쳐질 예정이고요. 뒤에 같은 경우에가 이제 뒷마당인데요. 많이 넓진 않아요. 많이 넓진 않기 때문에 큰 창고를 두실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그만 이제 잔짐들 쟁여놓을 수 있는 창고는 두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옆으로 해가지고 앞쪽으로 나가볼게요. 치 아니야. 여기가 지금 잔디마당이에요. 근데 작지 않죠? 요 공간이 지금 부동수전 이제 확보된 공간 같아요. 그쵸? 근데 이 나무 무슨 돌이에요? 좀 많이 예뻐 보여서 <laughs> 예뻐 보여가지고 제가 물어봤어요. 예. 여기가 부동서전 자리이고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지금 잔디가 시공될 예정일 그런 곳입니다. 마당이 작진 않아요. 그래서 요 앞에 옆에 보시면은 뒷마당하고 연결된 이제 옆 공간이 확보가 돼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이동하시게 옆으로 왔다 갔다 이동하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 마당은요, 아직 기본적으로 잔디 시공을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예쁜 잔디랑 그리고 이제 대문이랑 펜스까지 해줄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거기까지가 어, 하나의 이제 상, 구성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외관을 보시고 들어갈 텐데요. 두 개 층을 사용하는 목구조 현장이고요. 스타코플렉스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파벽을 포인트로 주셨어요. 그리고 지붕은 Spanish 기와랑 이제 평기와, 여기 샘플하우스는 Spanish 기와가 이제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석재 데크 시공되어 있잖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다섯 평은 이제 서비스로 해드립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저는 지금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전실 좌측에 보면은 키 큰 신발장 네 칸 보이시죠? 그 천장 끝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아래에는 지금 띄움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높이가 꽤 깊어요. 그래서 부츠 있잖아요. 앵클 부츠 정도? 그 정도는 넣으실 수 있고, 우측에 보시면 템바보드로 이제 포인트를 주셨는데 이 아이가 저는 그 인테리어 요소적으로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세련됨을 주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전실 공간이 좀 많이 괜찮아요. 그래서 아, 이 정도 전실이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겠구나 이제 여러분들 가늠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중문이 삼연동 슬라이딩 국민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일 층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이 있는 구조예요. 대신에 이제 욕실은 하나 있고요. 먼저 거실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거실인데 어떠시나요? 새집 같죠? 여기 좀 유달리 더 새집 같아요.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된 거라 그래서 그런지 더 뭐라 그래야 되지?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창호는 전체적으로 지금 다 하우시스 제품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 로이 유리에서 이제 업그레이드된 슈퍼 로이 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 우물형 천장 공법으로 인해 가지고 안쪽을 조금 더 층고를 높여주셨고요. 지금 각 방마다 그리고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그런 세대예요. 제가 일단은 천장 높이 먼저 재드리도록 할게요. 얼마나 나올까요? 이 점 오육 나오네요. 이 점 오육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아트월에서 이제 반대 소파 이제 놓을 수 있는 넓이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이구 나오거든요. 가로 넓이가 이제 약 사 점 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이랑 주방이랑 지금 엘디케이 구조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어, 잴 수 있을까요? 네, 육 점 육오 나옵니다. 여기 아트월 공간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예쁘죠? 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템바보드랑 그 다음에 알판 도배로 이렇게 믹스를 시켜가지고 조금 더 포인트를 줬어요. 그런데 영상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은은해요. 올리브 그린 컬러인데 조금 얕아요. 얕기 때문에 이렇게 눈에, 어, 많은 피로감을 주지 않는 그런 컬러로 지금 아트 월 공간을 해, 예쁘게 꾸며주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보일러 조주기랑 인터폰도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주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주방 가기 전에 여러분, 여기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잖아요. 아일랜드 식탁인데 이 아이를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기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위에 바로 보시면 지금 전기 쿡탑 시공되어 있고 대면용 싱크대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 쿡탑 있는 데를 식탁으로 조금 겸용으로 사용하시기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 제 생각에는 이 레일이 있는 여기가 아무래도 식탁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큰 식탁을 놓으시면 여기 동선 자체가 불편하시니까 그 점 조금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여기는 지금 샘플하우스인데 이제 다른 토지, 내가 마음에 드는 토지에 집을 짓고 싶다 하시면은 이러한 부분을 모두 수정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못 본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보시고 계셨나요? <laughs> 그죠? 저만 못 본 거죠? 주방은 아까 제가 대면용 싱크대 말씀드렸잖아요. 전체적으로 다용도실까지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수납 공간이에요. 요렇게 보시면 여기는 수납 공간이고 이제 여기를 전기 밥솥이나 이제 광포분 레인지 혹은 전자레인지 넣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지금 주방 가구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한샘 제품으로 시공돼 있거든요. 묵직합니다. 예, 묵직하면서도 깔끔하고 에이에스도 단연 이제 잘 된다는 점, 예, 그 점도 참고해 주세요. 전기 쿡탑도 인덕션인데 이 아이도 삼성 제품이고요. 아, 한샘, <laughs> 삼성. 죄송합니다. 제가 삼성 빨아. <laughs> 음, 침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예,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고 양문 개폐형 약간 큰 사이즈도 여기에 넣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어요. 한 대 넣으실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보일러실이랑 겸이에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제 건조기나 세탁기 놓으시고 여기에도 공간이 있는데 선반장 같은 거 세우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서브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는 제 반대쪽으로 넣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는데 여기 폭이 지금 일 점 육이 넘어요. 그쵸? 일 점 육이 넘기 때문에 요렇게
이렇게 해야 일 점 육이지.
이렇게
어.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니까.
네, 일 점 육, 일 점 딱 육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김치 냉장고랑 서브 냉장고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방, 다른 방? 예, 다른 공간 보러 가셔야죠. 여기가 지금 안방에 있는, 안방에 있는? <laughs> 여기가 지금 일 층에 있는 방이에요. 아까 제가 거실에서도 이제 언급했다시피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어, 화이트하진 않고 약간 아이보리 그런 컬러로 지금 벽지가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넓이 한번 재드릴게요. 삼 점 칠이에요. 지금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근데 드레스룸까지 말고 그냥 오롯이 방 크기만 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재야 되니? 아유, 나무가 날 때려.
조심해야죠.
네, 삼 점 이입니다. 그러면은 삼 점 칠에 삼 점 이예요. 좋아인가요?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요렇게 미닫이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십일자로 양쪽으로 지금 시스템 옷장이 시공되어 있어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한샘이에요. 한샘으로 되어 있고 환기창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옷 수납이면은 저는 충분할 것 같거든요. 부부. 공간이 굉장히 괜찮아요. 그런데 요새 여러분들 그 이불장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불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두면 아무래도 먼지가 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에다가 이제 붙박이장이나 조그마한 한 그 네 자 정도, 나 여섯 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 두셔가지고 이불이랑 같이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화장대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화장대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저는 여기 화장대를 안 쓸래요. 왜냐하면 욕실 가셔서 보시면 아마 알게 될 거예요. 욕실 넘어갈게요. 짜잔! 네, 제가 이 공간 때문에 저는 화장대로 안 쓸 거예요 라고 했는데 여기에다가 화장품 충분히 두시고 이제 나머지 헤어용품 같은 것도 여기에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오픈이에요. 지금. 지금 여기에다가 타월 이제 수납하실 수 있는 거울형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지금 바닥에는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습식이랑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샤워 부스가 있죠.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샤워 부스. 호텔 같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뭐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높아? 아마 여기 해바라기 수전에서 샤워하면 폭포수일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비데도 다 이미 일체형으로 지금 설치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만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네. 그러면 회오를 치면서 이제 깨끗하게 변기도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공간 보실 거예요. 마지막 공간은 계단 옆 창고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괜찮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티피 해놓은 거 보이시죠? 여기 안쪽 공간에도 두실 수가 있는데 잔짐 보관하시기에 충분한 그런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어, 딱 낑겨요. 무릎이 딱 구부러지는. 네, 일 점 육 안 되네요. 그럼 이 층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계단을 올라가시기 전에 보시면 여기 계단 스위치도 있어요. 지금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방 두 개, 그다음에 미니 거실, 또 공용 욕실, 플러스 테라스가 있어요. 그런데 거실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하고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샘플하우스는 테라스로 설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저기를 방으로도 만드실 수도 있고 거실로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은 이제 제 니즈에 따라서 약간의 구조 변경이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거실 먼저 제가 넓이를 재드리도록 할게요. 네, 삼 점 일이에요. 삼 점 일에 네, 삼 점 사입니다. 정사각형, 약간 큰 정사각형이죠? 근데 요 정도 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소파 두시거나 취미 방으로 요 거실을 이제 가족룸으로 이용하시기에도 작은 넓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테라스 먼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봄날씨 같아요. 이제 나오는데 아 추워가 아니고 어 시원해. <laughs> 예, 지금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약간 와이드한 아치형으로 양쪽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이 공간을 제가 뭐 방으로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여기가 방이 필요치 않으신 분들은 sunroom을 이쪽에다가 거울을 나중에 다시면 이 공간을 조금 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우아하게 분위기 있게, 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제가 토지 설명해 드릴 것 같은데 <laughs> 밖에 있다가 오프닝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공사 중이어서 시끄러운 점, 점 조금 참고, 아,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측에 있는 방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방이 넓이가 되게 좋아요. 방의 넓이가 되게 좋고 이 점 팔이에요. 이제 사 점 삼 나왔거든요. 그럼 이 점 팔에 사 점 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넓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어요. 그럼 가요! 가! 오, 방 공간들이 대체적으로 넓네요. 그쵸? 넓고 잘 나온 것 같아요. 요새 합가 세대 분들 이제 가족 많이들 지금 집 보러 다니시던데 요 정도 방 사이즈 구조면은 뭐 주방이 없어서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합가 세대 분들 지내기에는 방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삼 점 이에 삼 점 칠 나오거든요. 삼 점 칠에 칠에 삼 점 이 나옵니다. 거실에다가 제가 싱크대를 둬도 되는지 만약에 샘플하우스 외에 이제 그런 것도 제가 한번 여쭤봐서 <laughs> 자막으로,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공간인데요. 욕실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턱이 없기 때문에 이제 건식으로 쓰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욕실 실내화 두시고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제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고 이제 해바라기 수전은 없지만 샤워기가 있어요. 아메리칸 이제 스탠다드 제품으로 지금 욕실 기기를 아 샤워기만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을 해주셨네요. 요거 환기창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세면대랑 그다음에 아까랑 동일해요. 일체형 비데 이제 이미 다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욕실은 두 개예요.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예, 그럼 이제 어느 정도 공간 다 둘러보셨는데요. 오늘 보신 집 어떠신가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그리고 만약에 뭐 서울 아닌 뭐 분당이나 판교로 출퇴근하셔서 지하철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역 근처를 많이 찾으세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도보 조금 걸으시긴 하셔야 되지만 그래도 운동 삼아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을 도보로 걸어서 이동하실 수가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리고 자차 오 분 이내로 부발의 소재지까지 모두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굉장히 위치가 좋은 곳에 자리한 그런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이 집을 보시고 나셔서 마음에 드시면 항상 아시죠? 예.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더 영상 많이 찍어서 더 좋은 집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